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구십칠 쪽을 전후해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오백구십칠 쪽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오늘 성회 수요일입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아, 오늘 성회 수요일이에요. 사순절, 부활절, 부활절 전 사십 일, 주일을 빼고 사십 일 동안을 사순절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 사순절에는, 어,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며 고난당하신 것을 묵상하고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피를 흘리셨나, 고난당하셨나를 가슴 깊이 묵상하는 기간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사순절은, 어, 우리는 마가복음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 있죠. 오늘 처음 이제 새벽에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내일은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필사 노트 나눠드렸으니까 그걸로 한 절 한 절 잘 기록해 보시고, 어, 예배, 어, 예배 참석하셔서 또 새벽 기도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말씀 들으시고 또 낮에는 그 필사하시면서 말씀을 새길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사도신경 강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수요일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시는 분, 절대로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시는 분, 그 의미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사실은 어, 이 사실을 고백하지 않는 분은 없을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태초에 천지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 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선언 딱 못을 박고 시작을 하잖아요. 어, 일 장 일 절이 되고 창조하시니라 하고 나서 이 절에 어떤 모습이 보이냐면 흑암, 흑암이 가득했고 수면 위에 하나님이 운행하셨다. 창조하셨다고 해놓고 이 절에는 창조가 안 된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일 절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성경이 시작되면서 성경의 모든 시작의 주제를 딱 못 박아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을 거부하는 그리스도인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너 이어지는 이 절 말씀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그, 그 위에 깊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창조 이전의 상태, 어둠을 묘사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을 말씀으로 천지를 어, 이런 상황을 말씀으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질서를 주셨고 우리에게 규칙을 주셨고 우리에게 어떤 그 온 세계가 돌아가는 원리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할 수 있냐면 왕이신 하나님이 하실 수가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무엇이 되신다는 선언이에요. 왕이 되신다는 선언이에요. 창조자 하나님이라는 고백은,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고백은 우리가 언제일지도 모르는 저 과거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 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 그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무엇이 되어주세요? 왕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거를 바로 신학적인 용어로 창조신앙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선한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창조과학회라는 분들이 계시죠. 창조과학회 들어보셨죠? 그래서 성경을, 성경의 말씀을 과학적으로 다 풀이한다는데, 뭐 그분의 노력, 그분들의 노력 아주 뭐 대단하죠. 막 저 뭐 저기 뭐 뭐라 그러죠? 그랜드 캐니언 이런 데 들어가갖고 막 조사도 하고 자기 돈 내서 다 그렇게 한다고요. 그분들을 절대로 무시하는 게 아닌데, 성경에 나오는 창조를 믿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으시고 진화는 없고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창조신앙이라는 건 그 세상의 원리를 놓으시고 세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삶을 개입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사실 과학이라는 말이 생긴 지도 이백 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백 년도 채 안 됐어요. 십구 세기 말, 십구 세기 말에 과학이란 말을 사용하지 않고요. 십구 세기 말만 해도 자연 철학이라 그랬어요. 과학이란 말이 없었어요. 철학은 어떤 원리적인 측면, 그런 어떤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를 말하는 거잖아요. 진화론도 철학적인 범주에 들어가는 거였어요. 사회학적인 문제라고 생각했고 사회적인 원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과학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진화론은 약육강식, 즉 힘의 논리만이 세상을 지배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희생시켜서 더 번영하고 더 발전하고 강한 것은 살아남고 약한 것은 다 없어져 버린다, 이런 거잖아요. 그것을 아주 당연한 것으로 여겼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는 힘이 없으니까 저절로 사라져야 돼 이렇게 하시나요? 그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신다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 놀라우신 사랑을 가지신 분이 우리를 지어주신 거예요. 우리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넌 힘이 없으니까 너는 이제 저절로 사라져 이렇게 하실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약육강식의 세상을 위해서 이 땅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자기와 사랑을 나누고 관계를 맺고 함께할 사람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우리와 함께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함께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도 주셨다고요? 자유의지라는 것도 주셨어요. 스스로 판단하게 하셨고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올 수 있도록 보내주셨죠. 이 세상의 어떤 주인이 자신의 종과 사랑을 나누고 함께하기를 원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주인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의 논리와는 전혀 다른 사랑의 표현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해와 달도 만드시고 어? 바다와 땅도 나누시고 나, 식물과 동물을 나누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너무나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골머리 썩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을까요? 노아 홍수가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이놈들을 만든 걸 후회한다고 말이지. 하나님이 그걸 모르셨을까요? 얘네들한테 자유를 주면, 사람들한테 자유를 주면 내가 골머리를 썩을 것 같아. 이거 몰라서 그냥 하나님께서 사람 만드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다 아셨을 거예요. 자유 주면 분명히 이거 갖다가 이놈들 사고 칠 거라고 생각을 했, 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된 사람으로 하여금 본인이 찬양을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시고 함께 교제하고 그 하나님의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서 그 모든 것을 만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도 주신 거예요. 머리에 하나님 떠나지 않도록 선악과 절대 먹지 마 하고 머리에 입력을 탁 시켜놨으면 하나님 얼마나 편했겠어요. 어, 절대 누가 사고도 치지 않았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위해서 세상도 만들어 주셨어요. 약육강식이라는 세상의 논리와는 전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창조를 믿는다는 건 그거예요. 우리가 진화를 믿지 않아. 우리는 진화를 믿지 않고 창조를 믿어 라는 건 과학 시간에 진화에 대해서 나오면 난 다 안 쓰고 다 틀려야지. 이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쉽게 창조를 믿는다는 걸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버리니까 너무 쉽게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진화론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것이 무엇이냐면 공산주의의 근간이 되는 유물론이라는 사상이에요. 유물론은 물질, 즉 돈이 모든 것의 근본의 가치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의 정신이, 우리의 믿음이 돈을 사용하는 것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유물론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돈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의 정신과는 정반대의 주장을 하는 거죠. 이 유물론을 확립시킨 사람이 칼 막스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영국에서 자본론이라는 책을 출간하면서 제일 앞 표지에 뭐 이런 거 쓰잖아요. 뭐 사랑하는 어머니께 뭐, 뭐 이렇게 감사할 글 이렇게 쓰잖아요. 책에 보면 거기에 뭐라고 썼냐면 존경하는 다윈 선생님께 드립니다라고 헌정사를 나-, 남겨놨어요. 그 다윈이 누구예요? 진화론을 만든 찰스 다윈을 말하는 거예요.
천팔백오십구 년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써서 진화론을 발표한 거죠. 이 생물학적 진화론이 사회학적 진화론으로 발전을 해요. 이 사회학적 진화론은 뭐냐면 강한 국가 혹은 공동체가 약한 국가를 선도해서 이끌어 나가도 되고 강한 국가가 약한 국가를 식민지로 삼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구 세기의 식민주의의 그 근본이 되었던 사상이 바로 이 사회적 진화론이에요. 그 거기에 피해를 받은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지금도 피해받고 있잖아요. 일본 사람들은 뭐라 그런데요? 우리가 니네 식민지 해가지고 니네도 발전한 거 아니냐. 철도도 놔주고 전기도 들어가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게 사회적 진화론이에요. 그래서 백인 국가가 제일 우월하고 그 다음은 아시아 국가, 아프리카, 그 다음은 아프리카. 근데 그 중에서도 아시아 국가 중에는 어느 나라가 제일 우월하다고요? 일본이 자기들이 제일 우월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게 사회적 진화, 진화론이에요. 응? 강하지 못한 나라의 국민은 어차피 뒤떨어져도 뒤떨어지기 때문에 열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죽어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런 영향을 받은 공산주의에서 여-, 공산주의가 창궐한 한 칠십, 팔십 년 동안 일억 명, 일억 명 가량이 학살되는 끔찍한 범죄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 공산주의 국가에서 뭐 북한, 캄보디아, 소련 뭐 이런 국가에서 일억 명이나 죽었대요. 사람도 하나의 수단으로 여기는 거예요. 이게 다 어디서 온 거냐면 진화론이라는 그 철학에서 온 거예요. 현대 문명의 타락, 생명경시 풍조, 학대, 생명을 수단으로 삼는 사고들 모두 그 사상의 뿌리를 진화론에 두고 있어요. 그 진화론이 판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고백한다는 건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며 지금도 우리의 삶을 개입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합니다라는 고백이죠. 우리는 절대로 생명을 경시하지 않을 거고 사람을 무시하지 않을 거고 세상의 기준을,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을 거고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피조물로 서로 사랑하며 살겠다라는 다짐과 고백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두 번째, 인간의 소중한 가치를 그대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 그랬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 그것보다 사람보다 귀한 존재는 없어요. 가치와 존엄성이 절대적이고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나만 귀할 뿐 아니라 옆, 우리 지금 옆에 있는 분들 너무너무 귀한 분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다른 것 아니에요. 다른 것을 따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귀한 존재. 우리 집에 있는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남편들, 부인들, 뭐 우리 직장 동료들 모든 사람 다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어요. 행복하고 아름답도록, 아름답게 살도록 세상의 어느 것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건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고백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도우시고 계세요. 이거를 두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섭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그 섭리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어떤 순간에도 이길 수 있고 고난의 순간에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예요. 우리는 이 악한 세상이 악한 세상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 배후에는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의 섭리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계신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그걸 믿어야 되죠. 첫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는 약속인가 동시에 어떤 사람에게 하는 약속이에요? 모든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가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섭리 가운데 이 세상이 움직이고 있다는 고백이 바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내가 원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에 분명히 거기에 우리의 복이 있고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혹시 자녀들이 너무너무 미워가지고 잘못되라고 막 등, 등 떠밀어 보신 적 있으세요? 너무너무 미워갖고 자녀들 그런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으시죠? 어떤 부모님이 그렇게 자, 자녀들 잘못되라고 등 떠밀겠어요?
하나님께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절대 우리를 잘못되게 하실 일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선택해서 삥 돌아가고 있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계세요. 하나님은 내가 원한 것을, 원하는 것을 주신다고요? 좋은 것을 주신다고요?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잊지 마셔야 돼요. 그게 섭리예요. 하나님, 내가 이거 기도하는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되는 일은 하나도 없고, 하지만 그 안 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길로 지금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 이야기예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 아스, 앗수르, 그러니까 세계사에는 아시리아로 나온다 그랬죠? 아시리아의 모든 그 근동 팔레스타인 국가가 다 망했어요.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미 망한 상태고요. 남왕국 유다는 예루살렘 그 도시 그 외곽만 빼고 다 망한 상태예요. 그런데 산헤립이 왜 안 쳐들어가고 있냐면 그 조그만 땅 먹으러, 아, 땅을 먹는다는 표현이 좀 그런, 그런가? 땅을 정복하러 가기에 군사를 일으켜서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 땅 별로 좋지도 않은 땅인데 그 땅, 그, 그, 그 조금 예루살렘 그만큼 남았는데 뭐 그거 정복하러 가서 뭐 하나, 뭐 하나 이렇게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정복하러 간 거예요. 남왕국 유다가 망하지 않은 이유는 산헤립이 귀찮아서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이제 근데 이제 산헤립이 어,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싸우기도 귀찮으니까 유다를 모욕하고 협박하는 편지를 유대 히브리어로 써서 편지를 보내죠. 항복하라는 거지. 그냥 전쟁하지 말고 여기서 끝내자 깔끔하게. 그런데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보고 도저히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이게 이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전 성전으로 나아가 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엎드려 기도를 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 십오 절 시작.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그룹이 뭐예요? 그룹? 천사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천사. 천사들 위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여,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아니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급한 마음이 급한데 누가 하나님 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걸 모르나요? 알죠. 그런데 왜 히스기야는 거기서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다고 고백했을까요? 이게 무슨 고백이에요? 하나님, 내가 왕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진짜 왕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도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칠 절에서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해요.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 그 창조주 하나님의 크신 권세로 우리를 보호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은 아주 힘들고 어렵지만 이 모든 것을 맡겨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 창조주 하나님을 선포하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 왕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나님이 이루어진 섭리를 믿으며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섭리와 권세와 능력을 믿는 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저 과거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믿는다, 나는 과학 시간에 가서 창조론에 동그라미 치지 진화론에 동그라미 치지 않는다, 이게 창조를 믿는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물론 창세기 일 장 이 장도 믿어야죠. 제가 절 안 믿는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왕이시라는 고백이니까 나는 뭐라는 고백일까요? 나는 종이고 청지기라는 고백이죠. 청지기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 능력, 내 의지가 아니라 누구의 능력이에요? 주인의 능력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청지기는 하나님의 권세만을 찾고 구하는 겁니다. 내 의지나 내 주장을 요구하지 않아야 해요. 청지기가 조금이라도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뜻을 주인에게 들이대는 순간 그 본분을 넘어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죄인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실 정도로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 수 있도록 섭리를, 그 길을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권세로 살게 하셨어요. 그런데 청지기인 우리가 하나님한테 뭔가 좀 뺏어 먹으려 하고 내 몫을 챙기려고 하고 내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건 용납받지 못할 일이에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은 나는 주인이 아닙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라는 거죠. 그거 잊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마무리하면서 뭔가를 하나 장치를 마련해 놓으셨어요. 우리한테 그 잊지 말라고, 그거 잊지 말으라고. 뭘까요? 절대 먹으면 안 됐던 거? 뭐예요? 선악과예요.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은 다 허락하셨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만큼은 먹지 않게 하셨어요. 왜요? 네가 왕이 아니라 누가 왕이에요? 하나님이 왕이라는 걸 알게 해주시려고. 그거 기억하려고. 그거 한번 말해주시고 끝나도 될 텐데 절대 절대 까먹지 말라고. 그거 보면, 선악과 보면서 그거 생각하라고 만들어주셨는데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 선악과를 따먹게 되지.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저 한 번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로 끝나면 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매 모든 선택 가운데 하나님이 왕이시고 나는 청지기이고 나는 하나님의 권세로 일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섭리로 살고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어디서, 일터에서건 가정에서건 교회에서건 어디서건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청지기에 우리긴 우리에게 권세도 주셨어요. 창지, 청지기의 사명은 자신이 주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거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오직 주님만 순종하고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럴 때 주님의 은총이, 주님의 복이 우리에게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